눈앞이 깜깜할 땐 무작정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시원하게 뻥 뚫린 시와 방조제를 달리다 보면 마냥 행복했던 어린 시절의 추억들을 새록새록 들추게 하고 멈춰서게 만드는 곳이 있습니다. 그때 그 시절 동춘 서커스의 기억, 너나 할 것 없이 가난해서 TV조차 흔하지 않았던 1960년대 서커스는 당대 최고의 볼거리였고 천막 앞은 늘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옛날 뭐 저 개구멍 빠져가 개구멍으로 해가서 서커스 구경하라 했다가 뒷덜미 잡혀가서.
개구멍으로라도 보고 싶었던 천막 안은 그야말로 별천지였죠. 이야, 이거 지금 봐도 아슬아슬하네요. 목숨을 건 기상천외한 곡예들은 아이들에겐 꿈과 환상을 품게 했고 어른들에겐 삶의 고단함과 가난함을 잊게 하고 대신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옛다 이거나 드시오. 서커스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유랑극단인 동춘 서커스단 단원이 250명도 넘을 정도였으니까요. 사람들을 웃고 울렸던 그 많던 곡예사들은 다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추억 속으로 사라진 줄만 알았던 동춘 서커스의 열기와 흥분이 어느덧 90년째 이어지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저와 함께 서커스 구경 한번 하지 않으실랍니까?
그럼 여러분들의 힘찬 함성과 박수와 함께 저희 동춘 서커스 쇼를 시작합니다.
공연을 앞두고 곡예사들의 몸풀기가 한창인데 세상에 이게 몸풀기란 말이죠. 좀 앳돼 보이지만 남다른 오라를 풍기는 이 사람, 곡예사들의 훈련을 책임지는 형강두 기술팀장입니다. 곡예사들의 텀블링은 어째 갈수록 강도가 더 세지고, 이야, 이거 무슨 몸풀기가 예술이네, 예술.
기초를 연습할 때 많이 해야만이 힘도 생기고 요리도 생기고 그래야만 이걸 갖다 연습해야 돼.
텀블링이 기초인 거예요?
그렇죠. 서커스 기초는 무릎 나무석이 둥그는 그 기초예요.
대부분 10대, 20대라는 곡예사들. 나이는 어리지만 모두들 놀라운 기술을 자랑하는 실력자들이라나요?
지금 이 친구들 보통 다 6년 정도 연습했었어요. 예, 중국에서 예술 학교에 6년 동안 배워가지고 저희 동춘 서커스 가서 뽑으시는 거예요.
어.
예, 뭐 우리 작품 맞게 그 한 가지 한 가지 저희 가서 뽑아 오시고 여기 와가지고 한국 문화 맞게 그 새로 개발하고 있어요.
그러면 중국에서는 예술학교에서 이런 걸 몇 살 때부터 배우는 거예요?
보통 서커스는 좀 일찍 시작해요. 뭐 8살이나 뭐 9살 그때 거의 다 그때부터 시작을 해요. 같은데 그 말 지금 흔히 말 뭐 조형물, 인간으로 만드는 조형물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연습 모습을 서로 촬영해 주는데 함께 보면서 동작을 보완하기 위해서랍니다.
能不能帮我打个马赛克在旁边？
아이고, 이건 무슨 물레방아도 아니고 핑핑 돈다 돌아.
感觉怎么样？ <laughs>
스스로 말해놓고도 뭔가 멋쩍은 모습이죠.
感觉很漂亮。
암요, 아주 훌륭했어요. 마음씨 착한 이 잘생긴 청년, 말도 참 착하네요. 서커스의 묘기들은 아무리 쉬워 보여도 거저대는 게 아닙니다.
能练出这个东西来，大概需要多长时间？
1年半左右。
1년 반 정도 소요합니다.
이런 동작이요?
刚才这个动作
这个动作练了有20天左右。
20일, 이 동작은 20일 정도입니다. 완성되면은 1년 반.
잠깐만요. 아니, 지금 줄만 감고 맨몸으로 올라가는 건가요? 곡예사가 멈춘 곳은 무려 10여 미터 상공. 오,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간이 콩알만해질 지경. 아슬아슬하긴 한데 아름다움에 도무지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제 아무리 노련한 곡예사라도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동료들조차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데
집중을 하셔야 돼요. 조금 집중 안 하면 떨어져요. 뭐 안전장치 하나도 없잖아요. 안전장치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숨 잡고 몸에 갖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손 안 맞으면은 떨어져요.
그때 위험을 감지한 형 팀장이 재빨리 줄을 당겨 안전을 챙깁니다. 이런 오싹한 순간이면 떠오르는 사고가 있답니다.
한 7m 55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예, 손을 땅에 무대에다가 지어가지고 다치셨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좀 불편해요. 네. <laughs> 네네.
지금도요? 그렇게 위험한데 서커스를 계속 하는 이유가
그렇죠. 서커스, 제가 서커스 좋아하니까요.
어떤 게 좋아요, 서커스 하다 보면?
서커스 나오면은, 무대 나오면은 관객들하고 박수 많이 주시잖아요. 제 혼자 무대에 있어가지고 몇백 명, 몇백 분 밑에 서커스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제일 행복하는 거예요. 다른 거 생각 뭐 연습할 때 뭐 힘들거나 막 다치거나 뭐 그런 거 다 생각 안 해요. 그 순간은 좋아요.
관객들을 위해 준비 중인 새로운 무대, 형 팀장이 직접 나서 시범을 보입니다. 이야, 이거 잘한다. 어이구, 아이 무슨 깃대가 이리 무겁디야. 기술에 익숙치 않은 연습 초기야말로 크고 작은 사고의 위험이 도사리기 마련. 때문에 가까이서 단원들을 보조하던 형 팀장. 아무래도 손가락을 다친 모양입니다. 애써 화통한 웃음으로 고통을 숨겨보는데 정말 괜찮은 걸까요?
아프죠?
네.
근데 왜 아픈 표정 안 해요?
아니요, 제가 아프면 이 친구들도 다른 이상할까 봐요. 다른 생각할까 봐요.
괜찮아요? 많이
괜찮아요? 좀 뛰었어요.
놀라운 무대는 곡예사들의 이런 피나는 훈련과 인내의 결과로 완성돼가는 것이겠죠. 그런데 무대 한가운데 링 장애물이 세워졌습니다. 뭔가 팽팽한 대결의 기운이 감도는데 설마 이 링을 넘으려는 건가요?
2m 넘죠. 2m 훨씬 넘어야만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 이 턱린 중간 사이에 지나가야 되니까 훨씬 높아져.
후배들 앞이라 물러설 수조차 없는 자존심을 내건 대결. 이야, 가볍게 성공. 과연 두 번째 선수는? 이야, 이거 뭐 식은 죽 먹기네요. 다들 발바닥에 스프링이라도 단 건지 우아한 몸짓으로 환상적인 텀블링을 보여주는데 이래서야 어디 대결이라고 할 수 있나요? 과감하게 링 하나를 더 설치합니다. 이 정도면 3m 가까이 뛰어올라야 한다는 얘긴데 가능할까요?
你可能这个吗？你可能这个吗？ 아.
호언장담은 했지만 눈을 씻고 봐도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그러면 그렇죠. 아무래도 이건 무리죠. 두 번째 선수는 아예 점프도 못하고 실패. 억울했는지 다시 출발점에 선 선수. 긴장되는 순간, 아, 안타깝게 또 실패하고 마는군요. 그때 기세등등하게 출사표를 던진 새로운 도전자.
과연 이럴 수가. 가볍게 성공하는군요. 오, 대단한데요. 후배들이 눈을 똑바로 뜨고 있는 이상 여기서 포기하면 체면이 말이 아니죠. 앞서 실패한 선수의 재도전.
헝까오. 어.
그야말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순간. 과연 성공일까요? 아니면 실패일까요? 이야, 드디어 성공입니다. 다시 봐도 대단하네요. 그럼요, 봤습니다요.